레일플래닛 철도이야기 제이십육 화 신기한 주둥이. 소식 들었어? 우리 새 친구가 온대. 오, 과연 누구일까 기대된다. 난 얼른 꺼내러 가볼게. 어라, 여긴 어디지? 안녕, 나는 너를 차량기지로 이끌 무궁화호야. 아, 너가 무궁화였구나. 나는 동해선 주둥이야. 그래, 그럼 우리 한번 가보자. 드디어 도착했어요. 잠시 후. 안녕, 난 주둥이라고 해. 얘들은 우와, 정말 반가워. 더 크게! 와! 자, 주둥아 들어와. 그렇게 주둥이는 오늘의 새 식구가 되었다.